성경 공부는 성서학당.
신앙생활에도 넘어야 하는 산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이 산을 넘는 데는 육체의 힘이 필요하지 않고 오히려 즐거움과 안식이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네.
음.
근데 이 산이 과연 어떤 산인가? 아브라함은 이 산을 넘는데 무려 13년이 걸렸어요.
아,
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얻었어요. 칭의, 그죠? 의롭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얻겠다는 욕심이 앞섰어요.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해서 예기치 못한 복잡한 일에 휘말리게 됐어요.
네.
예. 그 잘못된 방법으로 인해서 점점 점점 복잡하고 어두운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데 이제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
네.
네.
이게 13년 동안 가끔씩 나타나던 하나님께서 침묵하셨어요.
아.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아.
예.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의 부재나 하나님의 외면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우리들은 뭐냐 그러면 지 뜻대로 안 되면 부르짖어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이러고 나서는데 아브라함은 그게 아니었어요.
네.
네.
가끔씩 나타나셨으니까.
네, 네.
예.
음.
그 하나님의 그 침묵에 대해서 깊이 생각했겠죠.
그럼요.
예. 그리고 이렇게 보면서 자기 가정사를 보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지가 잘못한 게.
네.
예. 하여간 뭐 그러고 애를 쓰고 하는데 그 아브라함은 이제 그 13년 동안 쉽게 얘기해서 묵상을 한 거예요.
네.
그쵸.
하나님의 뜻, 왜 하나님은 왜 이렇게 침묵하실까? 그런데 99세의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드디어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는 것이었어요.
네.
아.
음.
전능하신 하나님 엘 샤다이라고 그래요. 엘 샤다이.
아,
예.
엘샤다이.
엘샤다이 많이 들어봤다.
엘샤다이.
예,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음. 네.
하나님이라는 명칭을 들었을 때 누구보다도 그 깊은 뜻을 깨달았을 거예요.
네.
그 라파가 뭐예요? 치료하시는.
치료.
치유.
예.
예.
음.
그러니까 아픈 사람한테는 그 하나님의 이름이 머리에 쏙 들어올 거예요.
그렇죠,
여호와
예.
그렇죠.
라파.
네.
예. 그러니까 하나님도 충격요법을 자주 쓰세요.
네.
예. 아브라함한테도 바로 그거죠. 자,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행해서 완전하여지거라.
어.
어.
이런 거죠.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
음.
한 곱이 남았다는 거예요.
어,
한 곱이 남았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갈 때 민족을 창대케 하고 그런 그 약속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 약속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런 그릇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는구나를
네.
절감하였던 거예요.
네.
절감. 네. <clears throat> 바로 아브라함이 피눈물을 흘리면서 배운 최고의 교훈이에요.
네.
예.
예.
음.
아브라함은 깊은 회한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어떻게 돼요? 성실히 살았을 거예요.
네.
예.
네.
하나님께서는 그걸 다 보고 계셨죠, 그죠? 그러니까 비로소 그의 앞에 나타나셔서 이제 나타나서 얘기할 때가 됐구나. 예, 그래.
음.
하나님의 말씀은 이어져요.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워 너를 심히 번성케 하리라. 99세 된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엎드렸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묵묵히 들을 뿐이에요.
네.
음.
왜냐하면 99세 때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뭐예요, 그죠? 그러면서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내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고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네.
네.
아브람은 고귀한 아비라는 뜻이에요. 고귀한.
아.
예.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에요. 예.
예.
다시 말해서 개인과 가정의 차원에서 한층 더 넓은 차원으로 아브라함의 지평이 넓어진 거예요.
진짜.
네.
이 얘기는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고뇌와 안타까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성장을 했다는 거죠.
네.
이제 그 열국의 아비가 될 만한 그릇이 되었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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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곧 본질이에요, 본질.
그렇죠.
네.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본질이 바뀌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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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열국의 아비로 세우시겠다. 마치 왕이 사람에게 작위를 수여하듯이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거죠.
음.
그런데 그것이 그냥 말로만 하신 것이 아니라 표식을 하는데 바로 할례를 명한 거예요.
음,
할례는 하나님이 백성이 된 표식이에요.
할례는 남자의 생식기 포피를 자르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뭐냐 그러면 생명은 사람의 힘에 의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그 생명이 시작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네.
다시 말해서 할례는 네 자신을 죽이고
예.
네.
오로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겠다는 결단의 표식이에요. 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구원을 받아서 홍해 바다를 건너요.
네. 네.
예.
홍해 바다를 건넌다라고 하는 것이 할례이고 오늘날 세례를 의미해요. 그건
어.
네.
뭐냐 그러면은 세상을 의미하는 이집트와 완전히 단절된 세상을
네.
음.
음.
새로운 세상. 광야는 어떤 거예요? 내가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소출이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죠?
맞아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
네.
할례라고 하는 것도 아브라함에게 명한, 이제 알았니? 네 힘으로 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
음.
음.
내 힘으로 되는 거야. 앞으로 오로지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살아. 이 할례 의식을 통해서 자기가 그동안 겪었던 고뇌와 갈등과 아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나 표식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이제부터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 그러면은 그만큼 아픔을 겪어야 되는데 요즘 세례는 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받고 난 다음에 이건지 저건지 맨날 똑같이 사는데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을 시행하였고 아브라함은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이 된 거예요.
네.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하나님께서 지시하는 곳을 향해 떠난 지 실로 무려 24년 만에
야.
네.
이루어지는 일이죠.
음.
이 할례 의식 하는 거 힘들어요. 예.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예.
네.
남자들은 다 알죠.
해봤어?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그때마다 뭐를 생각, 그냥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죠.
예.
아, 아.
하나님을.
예.
예.
그랬어?
아니요.
그러려고요.
그러니까 할례를 그 저기 뭐죠?
어.
요즘 받는 포경수술하고 할례하고 같은 것이지만
달라요?
네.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의미가 다르겠지.
그렇죠.
그치.
예,
그렇지.
그치.
맞아요.
전혀 차원이 다른 거죠.
그렇죠. 예.
네네, 맞아.
자, 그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네.
하나님께서 뭐를 명령하느냐 그러면 할례를 명령해요.
네.
예.
음.
자, 보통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자, 마치 이런 거예요.
네.
남산의 북한군이 다 점령하고 있어요. 막강 북한군.
예.
그런데 한강을 도강했어요.
네.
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는 게 뭐냐 그러면 할례를 행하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당시 광야에서 지내면서 새로 태어난 1세대들이니까 할례를 하나도 안 받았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예.
그죠? 그 북한군이 남산 위에서 다 쳐다보고 있는데 뒤에는 시퍼런 한강이 흐르고, 어?
예.
백사장에 한국군이 전부 할례를 받고 누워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야.
그냥 뭐,
할례를 받으면은 일주일에서 열흘은 군사력이 제로가 되거든요.
못 움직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렇지.
못 움직이니까.
예. 군사가 아니죠. 그냥
네네.
어, 어.
이제 어린이가 되는 거지. 예.
그렇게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 요단강은 1년에 딱 한 번 범람을 하는 때예요.
어. 네.
예, 예.
예, 그거를 건너게 해놓고는
음.
네.
여리고 성이, 여리고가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다. 여기.
음.
요단강을 건넌 다음에 이 여리고성은 그 당시 최대 성이었어요.
네.
예.
네네.
난공불락의 성.
네.
그러니까 남산, 한강, 백사장 여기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진짜 한강 고수부지에 다 누워 계신 건데 지금.
예. 예. 그러니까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예, 예.
그러니까.
상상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럼요.
네네.
그럼요.
진풍경이다.
예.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할례의 의미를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그죠?
음.
근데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호수아가 누구예요? 죽으라고 그러면 죽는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네.
행하라니까 행해서 전부 다 어느 날 밤에 뭐 이상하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더니 전부 텐트로 들어가서 남자는 하나도 안 보여.
어.
음.
그죠?
네.
여자하고 애들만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여리고성에서 이렇게 내려다 볼 때 할례가 뭔지 모르니까 쟤네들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
그죠?
뭔가 꾸미고 있나 보다 이런 거지 이제.
네.
어.
예. 그거 야 이제 쳐내려갈까?
어.
아니야. 그 여리고성에서의 고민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어.
<laughs> 그랬겠다 진짜.
맞아.
예.
알쏭달쏭 했겠다.
절대 모르지.
진짜.
그럼요.
아.
절대 모르죠.
절대 모르지.
어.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겠어요? 텐트 속에 들어가갖고 왜 할례가 그렇게 중요하면 요단강 건너기 전에 해야 할 것이지,
그렇죠.
왜 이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죠.
요단강은 뒤에서 범람하고 있고 앞에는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있고
여리고성이 있고.
네.
여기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그것이 원망이든 불평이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든 생각은 온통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었을 거예요.
네, 그쵸.
그렇죠.
네.
왜 그랬을까?
그죠?
네.
음.
그러다 한 일주일 후에 한 사람씩 나오기 시작해요.
어기적 어기적 나오죠.
아, 웃기다.
그렇죠.
예, 예, 예.
맞아.
아, 생각만 해도 웃기다.
여리고성에서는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엉거주춤 막.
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어,
어.
쟤네들 어떻게 된 거지? 그동안 뭐 했지?
그렇지. 예.
어.
아무도 할례를 몰랐으니까.
네.
그래. 또 자세는 왜 저래, 뭐 이러면서.
그러니까 여리고성에서 세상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
어,
아니, 쟤는 분명히 이제 죽었어야 되는데
음.
어.
음.
저 실패에도 불구하고 쟤는 왜 저렇게 웃고 있지?
어.
아, 맞아.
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의 입장에서.
예, 예, 예.
근데 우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서도 여전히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행하니까,
음.
네.
네네.
그러니까 쟤네들은 믿지 못할 존재가 되죠.
아,
음.
그런데 갑자기 다 나온 사람들이 남자고 여자고 한 줄로 쭉 와서 자기네들한테로 오네?
예.
그죠?
예, 그렇죠.
야, 이제 쳐들어온다 막 경계태세라는데 그냥 한 바퀴 삥 돌고 들어가.
네. 그러니까 나팔 불고 난리가 났을 텐데 안에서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것을 일주일 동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긴장이 극도에 달한 거예요.
네.
음.
그런데 안식일 날 어떻게 해요? 돌더니 막 소리를 지르니까 <laughs> 지푸레
그러니까.
아, 생각해보면 진짜
무너지는 거예요. 지푸레.
아, 정말,
웃기다.
어,
정말 웃긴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 그러면은 할례 의식이라고 하는 게 오늘날 얘기하는 세례나 뭐 이런 거하고는
하나님 재밌어. 예.
참,
차원이
차원이 다르네요.
차원이 다르다.
틀리다는 거예요.
그러네.
네.
차원이.
정말 차원이 다르다.
진짜.
네.
그러니까 전적으로 그거를 여호수아가 다 순종하면서 행할 때
아.
예.
집단적으로 다 하나를 경험하는 거예요.
네.
네.
원니스가 되는 거죠.
아.
네.
그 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그 시작이 오늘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할례 의식이라고 하는 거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어요.
음,
24년 만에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음.
왜 99세 되었을 때 할례를 명하시고 자녀로 삼으셨나? 그건 뭐냐 그러면 아브라함의 힘이 요만침이라도 남아있을 때는 아직도 하나님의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와, 힘을 쫙
맞아.
아니, 네.
빼셨구나.
음,
99세 돼서 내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 하는데 행할 힘이 없는데요.
네.
아니다, 그때다. <laughs> 바로 이런 거죠.
아.
그때야, 그때.
예. 하나님이 위대한 건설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내 자신에 대한 파괴가 있어야 돼요.
맞아.
아, 네, 맞아요.
거룩한 파괴. 예. 그동안 24년 동안 하셨던 일은 뭐냐 그러면 아브라함을 그 자아를 파괴하는 일을 하신 거예요. 예.
우리는 뭐를 짓는답시고 개딱지 같은 집들을 어지럽게 지어왔어요, 지금까지.
그렇죠.
그죠? 뭐 여기다가 있고 뭐 여기다가 뭐, 그죠?
예.
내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맞아요.
네.
기본 설계도 없었고 기초도 부실했고 능력도 없으니까 건축 자재도 턱없이 부족했어요.
네.
음.
그러면서도 아직도 무엇인가를 지어보겠다고 몸부림치고 있어요.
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 인생의 터 위에 멋진 건축을 하시겠다는데도 한사코 내 집 헐기를 거부하였어요. 그죠?
아.
아, 맞아요.
처음에 성공하겠다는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맞습니다.
누구든지.
예.
음.
그냥 주신 달란트로 그냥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연예인들은 다른 사람들을 웃게 하겠다, 행복하게
네. 네.
네.
하겠다는 그 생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은 하나님의 집이 자연히
네.
음.
세워지는 거죠.
진짜 맞아, 맞아.
네네. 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라고 불리면서 할례를 받는 것은 뭐냐 그러면은 네 손으로 네 생각대로 집 짓는 것을 멈추게 되면은 예, 그것이 더 넓은 세계로 나가고
네.
바로 네 그 태도가 전 세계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퍼져나가게 하라.
예.
이제 그런 뜻이기도 하는 거죠.
네.
음.
할례는 그 전에 삶의 방식을 완전히 죽여버리고
음.
음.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나는 것.
네.
예. 그렇게 할 때 그 진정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복들을 향유하게 된다는 그러한 얘기예요.
아, 맞습니다.
네네.
아브라함은 드디어 그 시점에 왔고, 그래서 가정에서 맴돌던 그의 삶이 만국의 위대한 아버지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네.
네.
정말 하나님의 모든 복을 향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짧게 줄인 성서학당 강의 여러분 잘 보셨죠? 그래도 전체 영상이 보고 싶은 분들, 또 짧은 영상도 같이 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쉽고 편리하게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영혼의 양식, 성서학당 늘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